안녕하세요. 육아에 반하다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휴대용 유모차 신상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누비앤타보의 레노입니다. 타보의 탭쓰리가 그동안 엄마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죠. 휴대용 유모차 중에서 엄마들이 쉽고 아주 편하게 끌고 다닐 수 있는 유모차인데요. 이번에 누비앤타보에서 레노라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상위 버전이 나왔는데요. 굉장히 럭셔리하면서도 쉽고 편하게 주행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은 PVD 라인의 모델이고요. 색깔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저 브라운과 진저 베이지, 그리고 블랙 라인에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메트로 블랙, 샌드 베이지, 헤이지 그린입니다. 송쌤이 지금 리뷰하는 이 모델은 진저 브라운 모델인데요. 가장 인기가 많아서 가장 먼저 품절이 될 정도로 엄마들이 좋아하는 색감이라고 여겨집니다. 먼저 캐노피가 완벽하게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캐노피를 특별하게 확장을 안 해도 기본적으로 캐노피를 원하는 만큼 내릴 수가 있는데요. 따로 지퍼를 통해서 확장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확장이 되어서 완벽하게 아이를 덮어주는 게 특징이고요. 아이를 확인할 수 있는 확인창도 넓게 반달 모양으로 되어 있고, 역시 접어서 완벽하게 고정할 수 있게끔 밴딩이 되어 있습니다. 캐노피 확장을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뒤에 있는 밴딩을 통해 가지고 확장을 접어주시면 되고요. 확장을 할 경우에는 밴딩을 풀어주시면 확장으로 바로 쉽고 빠르게 넘어갑니다. 핸들의 위치는 송쌤이 자연스럽게 손을 얹어봤는데요. 높이가 너무 높지도 않고 또 낮지도 않은 아주 적당한 위치라고 생각이 들고, 쿠션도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폭신하지도 않은 정도니까 굉장히 핸들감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 원터치로 바로 폴딩하는 뭉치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링 할 때도 편안하게 핸들링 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는데, 특히 PVD 라인은 프레임 도색을 보면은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요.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고 아주 강력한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스테인리스 코팅보다 열 배 이상 내마모에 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엔 가장 중요한 시트를 먼저 볼 건데요. 이 시트에 T바를 오픈시켜 놓고 메모리 폼을 눌러보시면 단순한 메모리 폼이 아니라 오픈 셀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해서 통기성을 훨씬 더 높여주고요. 우리 아이 엉덩이 배기지도 않고 편안하게 앉아서 이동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안전벨트 어깨 높이도 원터치로 쉽게 조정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서 우리 아이가 완전히 좀 어렸을 때는 어깨를 최대한 내려서 올리시면 되고, 아주 편안하게 힘이 거의 안 들어갈 정도로 편안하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더 모델이 많이 개선이 됐고요. 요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쿠션이 포송포송하게 되어 있고 오픈을 했을 때 언제든지 쉽게 탈거해서 바로 세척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은데요. 누비엔타보의 트레이드 마크죠. 마그네틱 버클인데요. 굉장히 예쁘게 타보 브랜드가 되어 있고요. 원터치로 바로 오픈이 되게끔 되어 있는데 동그란 모양의 원터치 마그네틱이 쉽게 빨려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오픈이 되면 좌우가 이렇게 분리가 돼서 언제든지 쉽게 체결 가능하고 체결됐을 때 완벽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쉽게 체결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를 보호해 줄 수 있는 패드도 안에 길게 되어 있어서 역시 편리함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이번 레노 모델은 세 가지 타입으로 쓰리 인 원으로 준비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T가드, 두 번째로는 라운드 가드, 세 번째로는 식판을 무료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 성장에 맞게끔 처음에는 라운드가 좋겠죠. 아이가 어릴수록 좀 성장할수록 T가드도 자연스럽게 좀 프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원하시면 식판을 통해 가지고 우리 아이 젖병 또는 음료수 같은 거, 과자 스낵 같은 바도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서 다양한 상황에 맞게끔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가드와 T가드는 프리미엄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이질감이 없네요. 이번엔 발받침을 볼 건데요. 발받침이 아이가 평평하게 누웠을 때 등받이가 약 백칠십오 도까지 누워지니까 편안하게 누우면서 발을 뻗고 잘 수 있게끔 만들어주죠. 이때 유가드나 T가드, 특히 식판, 트레이 같은 것을 꼽는 이 홀을 완벽하게 막아줄 수가 있어요. 굉장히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되어 있는데 거의 걸리는 거 없이 누울 수도 있고, 원하면은 유가드, T가드나 스낵 트레이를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이게 일 단이고 좌우에 버튼이 안쪽에 있어요. 버튼을 이렇게 걸어주시고 당겨주시면 바로 이 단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우리 아이가 성장을 해서 주니어 정도가 되면은 발판을 밟고 앉아서 이동할 수가 있겠네요. 잠깐! T바나 U바를 뺄 때, 넣을 때는 반드시 발받침을 밑으로 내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픈을 하면 쉽게 넣고 빼는 게 가능하겠죠? 이번에는 등받이 각도를 볼 건데요. 우리 엄마들은 너무 일찍 휴대용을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누워지는지 많이 궁금해 하세요. 레노는 무려 백칠십 도까지 누워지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완벽하게 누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그 조절 버튼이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지 버튼이라서 손가락으로 그냥 잡아 당기시면 바로 내려가는데 원하는 만큼 내려가시면 되고 또 원하는 만큼 올려주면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맞출 필요가 없고 원하는 각도에 조절 가능하시고요. 백칠십 도까지 누운 상태에서 발받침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발받침을 이렇게 펴면 우리 아이가 거의 완벽하게 침대처럼 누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우리 아이가 여름철에 누웠을 때 잠을 자잖아요. 그러면 바람이 많이 불 수 있게끔 앞뒤에 통풍이 잘 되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이 레노는 완벽하게 머리 위쪽으로 오픈을 시켜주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굉장히 아주 크고 넓게 통풍창이 되어 있어서 우리 아이가 완벽하게 누워서 편하게 잠을 잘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 상태에서 캐노피를 풀로 닫아주게 되면 완벽하고 편안하고 시원한 공간을 제공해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레노의 네 바퀴는 모두 독립형 서스펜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바퀴를 눌러봐도 직접 느낄 수가 있고요. 뒷바퀴를 눌러봐도 직접 느낄 수가 있네요. 네 바퀴 모두 독립 서스펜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앉았을 때 또 주행을 할 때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휴대용 유모차의 기준을 갖고 있네요. 다음은 장바구니를 볼 건데요. 장바구니를 앞으로 넣어도 뒤로 넣어도 양쪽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게끔 대용량으로 되어 있는데, 특히 뒤쪽은 장바구니가 양쪽에 마그네틱이 되어 있어서 확장을 해서 쓸 수도 있고 닫아줄 수도 있고, 또 양쪽에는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오픈이 되지 않아도 눈으로 잘 볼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레노의 폴딩과 unfolding을 볼 건데요. 가운데 조작 버튼을 엄지손가락과 네 손가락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원터치로 쉽게 폴딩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되고요. 생각보다 되게 쉽고 빠르게 폴딩이 됩니다. 한 가지 더, 옆에 핸들이 있습니다. 손잡이가 있어서 무게중심을 완벽하게 배분해주고 엄마 아빠들이 쉽게 들고 내리고 가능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네요. 이거 완전 편한데요. 차에 넣었을 때 T바가 걸린다고 생각이 들면 양쪽 버튼을 눌러서 바닥으로 접어주시면 T바가 걸림 없이 적재할 수가 있습니다. Unfolding도 역시 바로 일 초 만에 되기 때문에 폴딩과 unfolding은 한 번만 해보시면 쉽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누비앤타보 신모델이죠. 레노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요. 휴대용 유모차 치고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도 들고 폴딩과 unfolding을 해보니 진짜 편하고요. 누웠을 때 우리 아이가 개방감도 갖고 있으면서 쿠션도 잘 잡아주고 벨트도 마그네틱으로 고급형으로 되어 있고 특히나 PVD 모델은 스크래치에 강하고 훨씬 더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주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지금 베네피아 다산점에는 레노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폴딩과 unfolding도 해보시고 우리 아이 직접 태우시고 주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육아에 반하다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
Whip that cream, whip that. Preheat this oven up like five thousand degrees. It's almost ready, we've been craving this all week. Baby, you want it, I got it. I'm hooked on you like phonics. Gotta be honest, you're on it. And this ain't no